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죠? 저 마스크 벗고 이제 수업하겠습니다. 요즘 거리두기 잘하고 계시죠? 음. 주변에 뭐 코로나 검사 받았어요. 이런 얘기 들으면 좀 걱정들 많이 되시죠? 그래도 좀 몸에 이상이 있거나 그러시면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제가 어르신들한테 지난 시간에 고향의 봄 읽어드렸잖아요. 오늘 여기서한번 같이 써볼게요. 고향의 봄, 그렇죠? 고향의 봄. 자, 다시 한번 고향의 봄 제목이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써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던 고향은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그렇죠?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여보세요, 복, 숭, 아, 꽃, 그 다음, 살구 꽃. 아기 진달래. 이쪽에다 옮길까요? 원래는 여기서 끝나죠. 다시 한번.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벌 차리인 동네. 제가 지난 시간에 동리로 불러드렸었죠, 그렇죠? 어, 자, 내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리인 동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걸 어르신들께서 달고 계신 그 고향의 봄 노래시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머릿 속에 기억했던 그런 음, 노랫말 가사 이런 것들로만 알고 계시지 말고 이렇게 보시면서. 읽어보시면서 또는 이걸 보시면서 노래를 불러보실 수 있겠죠. 자, 내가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리인 동네. 아직 다안 나왔죠. 그렇죠? 어, 노래 가사가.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리인 동네. 자, 그래서 이 정도만 오늘 받아 쓰고 또 읽고 또 그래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그 노래는 이렇게 되지 않지만 노랫말 가사는 이렇게 되지 않죠. 그죠? <laughs> 자, 그다음 다 쓰셨나요? 어, 틀린 부분 없으신가요? 여기서 보면 울긋불긋 할 때, 그죠? 받침 뭐가 되어 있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받침 시우시죠. 그래서 울긋불긋. 그래서 어떻게 되십니까? 어, 바닥하고 아, 입천장에, 그죠? 이렇게 혀가 딱 가서 달라붙죠? 울, 긋, 불, 긋. 자, 이렇게 이제 읽으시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한번더 읽고, 다시 다음 단락도 써 드릴게요. 같이 읽어 보세요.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벌 차리인 동네. 다 치울게요. 자 그다음 꽃동네 새동네 써보세요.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파란들, 파란들 남쪽. 에서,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내과의 수양버들, 내가의 내가의 수영보들 춤추는 동네 내가의 수영보들 춤추는 동네 쓰셨어요. 그 다음, 그 속에서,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에서 예의 시옷 받침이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넷, 네에 또 시옷이 들어갔죠? 그래서 어떻게 읽습니까? 넷가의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랫말 중에서, 음, 또는, 아니요, 노랫말이 아니군요. 고, 고양이 봄, 그 시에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시옷 받침이 들어간 글자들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또 읽어 드리겠습니다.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내가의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지금 이렇게 좀 춥기는 하지만 어때요? 정말 내가에 그렇죠? 수양버들은 지금 물이 오르고 있다는 걸 어르신들께서 알고 계시죠? 이렇게 추워도 봄은 오고 있답니다. 음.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쓰셨으면 그 쓰신 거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으시자고요. 자, 제목, 고향의 봄. 내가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차리인 동네, 꽃 동네 새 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내 가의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르신들도 이거 보시면서 어때요? 고향 생각을 잠깐 하시게 됐죠? 이거 앞부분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그죠? 어, 공책에다가 다 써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시옷받침에 들어간 낱말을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웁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공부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렇죠? 시옷 받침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뭡니까? 뭐, 새싹이 나다 할 때, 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근데 또, 여기다 제가, 받침, 시옷을 쓰면 뭐가 됩니까? 낫다. 아픈 것이 낫다. 뭐, 다리가 많이 아팠어요. 그런데 아프지 않아요. 그럴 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다리 아픈 게다 낫다. 라고 표현을 하시죠. 자, 그, 다음. 그죠. 여자 할 때, 뭐, 여, 여. 이렇게 쓰실 수도 있죠. 근데 여기에다가. 받침 시옷을 썼습니다. 뭐가 됩니까? 엿. 엿. 그죠. 엿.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엿. 예전에 그 아이들의 간식으로 많이 먹었죠. 요즘은 젊은이들이 엿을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어. 반복돼서 이제 있는 건 그렇지만 그냥 바로바로 바로 이제 써볼게요. 버섯에 시옷 받침이 오면 뭐가 돼요? 버섯. 버섯. 그렇죠? 그다음. 웃음 무슨 뜻일까요? 자, 시옷 받침이 오면 웃음. 웃음 이렇게 되시죠? 자, 그다음. 거짓말, 거지가 무슨 말하는 건가요? 여기도 가운데 지에 시옷을 넣어주면 거짓말, 거짓말 이렇게 되죠. 아이들이 뭐 자기 그 응급상황 이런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거짓말 가끔 하죠. 그 다음 이건 뭘까요? 도자리? 어, 이상하죠? 여기다, 아침 시옷을 넣어주면, 돗자리, 돗자리. 그죠? 나들이 가실 때 돗자리 갖고 가시죠? 자, 놀러 가실 때 대부분 돗자리 준비해 갑니다. 다음, 뭐, 사거리, 오거리, 뭐, 삼거리 할 때, 그죠? 길이 다섯 개인 건 오거리가 맞아요. 근데 제가 옷을 벗어서 어디다 걸려고 해요. 그럴 땐 여기에 받침, 시옷을 넣어주면, 그죠? 시옷 받침을 넣어주면, 옷걸이가 되겠죠? 아이쿠. 그 다음에 여기는 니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와야 되겠죠? 어, 옷걸이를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옷걸이. 근데 소리는 오, 옷걸이로 나니까, 제가 좀 전에 거리 막 이렇게 써놨는데, 문제가 있었네요. 자, 옷걸이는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받침, 시옷 있는 거 확인하면서 읽어 보시자고요. 나다, 낫다, 여, 엿, 버섯, 우, 숨, 어. 시옷이 어디가쓰 나요? 우, 음뒤에가쓰 나죠. 자, 그 다음. 거, 짓 말. 거짓말 돗자리 돗자리 안 그러죠 돗자리 그다음 옷걸이 아니고 옷걸이 옷걸이 이렇게 되죠 자 이것만 다시 읽어드릴게요 시옷 받침 있는 것만 다시 읽어드립니다 자 제가 한번 읽으면 또 어르신들도 읽으시면 되겠죠 낫다였 버섯, 웃음, 거짓말, 돗자리, 옷걸이. 네, 잘 읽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습을 해 보시자고요. 연습할게요. 자, 1번. 제가 버섯을 쓰고 싶어요. 버섯. 어떻게 쓰시면 돼요? 서에, 그러면 버섯이 되죠. 그죠? 렇 버섯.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옷걸이를 쓰고 싶어요. 여기다 무슨 자 들어가면 돼요? 맞아요. 옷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옷, 걸, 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음, 세 번째. 거짓말 쓰고 싶어요. 어떻게 쓰시면 돼요? 거, 지, 자, 쓰실 수 있겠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죠? 거짓말. 다시 써보면, 거, 지, 말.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1번. 버섯, 옷걸이, 거짓말. 해서 버섯 뒤에, 그죠? 그 다음에, 옷걸이. 다 거짓말. 이게, 뭐, 이름절인지, 이음절인지, 삼음절인지, 이런 것들을 좀잘 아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음, 이제, 네 번째. 웃음 써보세요. 자, 웃음. 네, 여기, 웃자 써주시면 되죠? 웃음. 그리고 다시 정리해 보면, 자, 이렇게 되죠? 웃음, 웃음. 자, 뒤에 있는 것만 읽어 볼게요. 버섯, 옷걸이, 거짓말, 웃음. 앞에도 똑같습니다. 버섯, 옷걸이, 거짓말, 웃음. 그럼 그다음 음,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문장 자 5번 문장 써보세요. 제가 불러드리는 거 쓰시면 돼요. 옷을 입어요. 옷을 입어요. 옷을 입 어, 요. 여기 뭐 들어가면 돼요? 옷. 옷. 됐죠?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옷을 입어요. 옷을 입어요. 지금 한번더 써보시면. 옷, 을, 입, 어, 6. 옷을 입어요. 이렇게 읽으시면, 물론 한자 한자 잘 읽으셨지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붙여서 읽어 보셔야 되겠죠. 자, 옷을 입어요. 옷을 입어요. 옷을 입어요. 옷을 입어요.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6. 번 단풍잎이 단풍 단풍잎이 울긋불긋 했죠? 그렇죠? 울긋불긋 물들어요. 울긋불긋 물들어요. 울긋불긋 물들 어요 보이시나요? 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기 물긋 물긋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단풍입이 울, 그, 불, 그, 물, 들, 어, 요. 맞아요. 이렇게 한자 한자 읽으시다 이렇게 읽는 거 맞습니다. 단, 풍, 입, 이, 울, 그, 불, 그, 물, 들, 어요. 하지만 우리 어떻게 읽습니까? 연결해서 읽으셔야 되겠죠. 단풍잎이 단풍잎이 울긋불긋 울긋불긋 물들어요 물들어요 물들어요. 자, 단풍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또는 단풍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이렇게도 읽으실 수 있겠죠. 단풍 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자. 음. 이 부분을 좀더 많이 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번 다시 읽어 드립니다. 옷을 입어요. 단풍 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단풍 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여기는 어떻게 해요? 다 연결해서 읽으셔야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풍잎이 울긋불긋 물들어요. 이도다 써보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또 어르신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뭐냐면, 고향의봄 동시도 배우셨고, 그다음 이렇게 봄이 되면 그죠? 파릇파릇 새싹도. 뭐. 도다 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부하셨는데, 그렇다면 어르신들이 전에, 그죠? 제 2의 고향 말고 어르신들이 태어나신 고향이 어디신지 한번 각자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향이 서울이 아니지요. 저는 고향이 충청남도입니다. 저는 고향이 충청남도 당진시예요. 그래서 어르신들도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저는 고향이 강원도 춘천시입니다. 뭐, 저는 고향이 인천시 계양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 해보실 수 있으시겠죠. 음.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거로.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2월 마지막 주에 이제 또 어르신들 찾아뵐 것 같습니다. 다음 주 2월 22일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